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아주 춥죠. 영하 1도로 아주 추운 날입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셔야겠어요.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자귀나무인데요. 이쪽에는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도 꽃도 몇 개 달리고 열매도 달려있어서 보기가 참 좋습니다. 이 자귀나무는 장미목 콩과의 낙엽 소규목으로 키는 3에서 5m까지 자라며 주로 산과 들에서 서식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공원에도 심어져 있네요. 이 작은 자귀나무에는 한 가지 전설이 전해오는데요. 옛날 어느 마을에 이 황소같이 힘이 센 장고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주위에서 중매를 많이 하였으나 마음에 드는 여자가 없어 결혼을 안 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던 중 자귀나무 꽃이 활짝 피어있는 집이 있었는데 그 꽃이 너무 아름다워 녹록고 구경하다가 그 집의 처녀와 서로 첫눈에 반했고, 장고는 꽃 한 송이를 꺾어서 처녀에게 청혼을 했습니다. 그 후 결혼을 했고 몇 년간은 알콩달콩 잘 살았죠. 세월이 콩깍지를 벗겨낼 무렵이 되자 둘 사이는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싸우는 일도 많아졌죠. 그러던 어느 날 심하게 다툰 후 이 읍내로 장을 보러 갔던 신랑이 술집 과부 유혹에 빠져 돌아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 아내는 남편의 마음을 다시 돌리기 위해 백일 기도를 열심히 드렸는데요. 이 100일째 되던 날 밤에 드디어 이 산신령이 꿈에 나타나 이 언덕 위에 피어있는 자귀나무 꽃을 꺾어다가 방 안에 꽂아두어라고 호련히 사라졌습니다. 다음날 신기하게도 남편이 돌아왔고 꽃으로 인해 맺어졌던 부부의 인연을 떠올리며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아내와의 사랑을 회복하였다고 합니다. 이런 전설 때문인지 부부금슬을 좋아지게 한다는 자귀나무는 가슴의 두근거림, 한이라는 꽃말 지닌 나무로 합환수, 야합수, 유정수라는 이름으로도 불립니다. 저도 술집에 가서 많이 좀 와이프 속을 쓰겠죠. 예. <laughs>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요. 예. 옛날 중국에서는 단오가 되면 자귀나무의 꽃을 따서 말린 후 꽃잎을 베개 속에 넣어두었다가 남편이 우울해하거나 기분이 상해 보이면 말린 꽃잎을 조금씩 술에 넣어 마시게 했는데요. 그 술을 마신 남편은 금세 기분이 풀려서 부부간의 사랑도 두텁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자귀나무는 꽃과 잎, 나무 껍질까지 모두 약재로 사용하는데요. 자귀나무 차를 꾸준히 마시면 부부는 금실이 좋아져 이혼하지 않는다는 속설이 있을 만큼 여성들의 갱년기 증상 치료와 남성들의 정력을 보강해 주는 데 도움이 되어 애정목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동의보감에서도 이렇게 자귀나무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자귀나무는 성질은 평하며 맛은 달고 독이 없다. 이 오장을 편안하게 하고 정신과 의지를 안정시키며 근심을 없애고 마음을 즐겁게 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한방에서 줄기 껍질을 합환피라 부르며 주로 심신불안이나 우울증, 불면증, 골절통에 다른 약재와 함께 처방했습니다. 민간에서는 꽃만 따서 술로 담가 사용했습니다. 이 자귀나무는 정신을 맑게 하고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산중 수도자들이 즐겨 먹는 약이기도 한데요. 오래 복용하면 몸이 나는 듯 가벼워지고 다리가 무쇠처럼 튼튼해지며 오랫동안 달려도 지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주요 성분으로는 비타민 C, 사포닌, 타닌, 폴리페놀, 알비토신 등 인체에 유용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쥐를 이용한 동물 실험에서 항암 효과와 항고지혈, 항우울 및 항불안, 진정, 최면, 면역 활성 등의 효과가 있다는 것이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제가 자귀나무 꽃은 이 우울증이나 불면증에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이 약초에 관심이 많은 45세 여성분이 갱년기 탓인지 감정 기복이 심하고 우울감도 있어서 잠을 깊이 자지 못하고 자주 깨는데 이 같은 여러 증상에 자귀나무가 도움이 될까요? 라고 전문의에게 직접 문의를 하셨습니다. 이 박종훈 한의사 박사에 따르면 자귀나무는 근심 없는 나무로 불리우며 지나친 생각으로 인한 근심 걱정, 신경쇠약, 소화불량, 건망증, 우울증, 불면증에 효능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문가의 소견이죠. 이 자귀나무 꽃과 잎도 차로 끓여 먹어도 이렇게 좋아요. 예, 꽃과 잎이 불면증과 우울증이 좋다는 것을 알아두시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또 효능을 말하면 잇몸병이 아주 특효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자귀나무 달인물로 가글을 하면 병원에서도 치료하기 힘든 이 풍치를 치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어떤 분이 블로그에 치료 사례를 올리셨는데요. 이분은 이 말만 해도 이가 아파서 밤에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특히 잠을 자고 일어나면 마치 고름처럼 이물질들이 입에 가득 차 있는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입냄새도 너무 심하셨고 그냥 이를 다 빼야 할 정도로 고통이 극심했다고 합니다. 이분은 자귀나무 껍질을 인터넷으로 300g 기준 5,000원에 구입을 하셔서 그냥 이렇게 끓여서 달여서 머금고 헹구는 수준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분 말씀이 처음엔 입안이 얼얼할 정도로 독한데 참고 하다 보니 3주 후에는 죽만 먹었던 자신이 이젠 무도 씻고 고기도 먹는다고 웃으셨다고 합니다.
너무 영상이 길어지면 지루하니까 제가 사용 방법과 주의사항은 글로 적어 놓을 테니 화면을 멈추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